안녕하세요, 니키 채널의 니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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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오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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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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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브레이크!
야!
<laughs> 우와! 알겠습니다.
아, 아, 내 배 찍혔어.
아, 아니!
내장 파열. 아, 내장 파열. 내, 내 장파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의 컨텐츠, 빨대를 꽂아 마시자 드링크펀치. 여러분 그림 보시면 페트병 이런 데다가 그냥 펀치로 뚫어가지고 음료수를 이렇게 마시고 뭐 그런 되게 편리한 그런 건가 본데요? 어, 대빵 편하겠다. 그동안 저도 이렇게 음료수 같은 거 마실 때 돌돌돌돌 뚜껑 열어가지고 빨대에 넣고 그러면 다시 이거 뚜껑 닫기도 그렇고 되게 불편했는데 요걸로 이렇게 빡 하고 뚫으면은 뚜껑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마실 수 있는 뭐 그런 건가 봐요. 아무튼 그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안에 이 버튼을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요, 여기 안에 이야 침 같은 게 나와요. 침 같은 게 벌 같은데요? 오, 날카로워. 아이들이 쓰기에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이거 만약에 누가 장난으로 이렇게 손 놓고 이렇게 팍 찌... 상상했어. 잠깐만, 손 좀. <laughs> 농담이었고요. 음료수 좀 주세요.
자, 아까 피곤하다고 하셨죠? 자, 지친 몸을 달래줄 에이치피와 엠피!
네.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저 게임 좋아하는데. 이 두 개의 구멍 크기가 다르거든요. 이게 육 점 오 밀리미터, 팔 점 오 밀리미터거든요. 하나하나씩 뚫어볼게요, 그러면. 어? 아! 아, 뭐야 이거 안 뚫려! 네.
자, 제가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차력수 같이.
오! 우와! 우와!
와!
우와! 따가, 차가, 차가, 차가.
와, 분수다, 분수.
근데, 오, 이거 봐봐, 여기 구멍이 정말 조그만하게 뚫렸어. 개미 콧구멍만큼. 이렇게 해서 받아라 나의 공포의 쓴맛! 아, 얘가 자꾸 내 손이 아파. 제발! 누가 더 빨리 이빨 대 꼽나 내기합시다. 그럼 준비 시작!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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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성공! 이겼어! 이겼어! 잠깐만, 근데 고장났어! 이거 아, 이거 일회용품. 아, 감도 안 와.
자, 다음 거!
에, 잠깐만, 에이치피 회복 한 번만. 아, 이런 거 먹는다고 체력 어? 회복이 됐네?
다음 음료수.
응? 아니 이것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미씨 갑니다. 어? 오! 뭐야? 되게 잘 뚫려요. 아까 우리가 뚫었던 게 엄청 힘든 거였나 본데? 그냥 이렇게 해서 어?
자, 다음은 이거!
아니 이것은?
아니, 왜 그러세요?
<laughs> 우엉차는 우엉하고 울잖아요. <laughs> 우와, 떠올랐다! 떠올랐다! 오늘의 일 마술입니다. 여기 있는 이 우엉차와 드링크 펀치를 이용한 마술입니다. 우엉차와 드링크 펀치를 허공에서 만나게 한다면 삼, 이, 일.
보이나요?
니키님 물 세요, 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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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마술 성공!
아, 물 세요, 물! 아, 이거! 아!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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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밤에 오줌 싸신다, 물장난에서.
<laughs> 불장난이겠죠?
다음은 좀 쉽게 가시라는 의미에서 짜잔!
오, 이거는 뚫는 거 너무 쉽지 않나요?
뚫어서 안에 있는 슈크림을 빨아먹으시면 돼요.
뚫어.
안에 있는 슈크림만.
안에 있는 미니슈를 뚫어서 안에 있는 거 빨아먹으라고요?
예!
이거를 뚫어서. 아니 잠깐만, 이빨 대주는 게 어딨어! 야, 진짜 너무하다. 안 나와! 음, 조금 나온다. 나온다. 이거 이제 누가 기획한 건지 진짜 변태 같다. 내가 이러려고 유튜브를 했나? <laughs> 자괴감이 들어.
어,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
음, 이거 맛있어 보여요? 하나 드시죠. 다 먹었어요.
다음은 더 쉬워요. 짜잔! 아이스크림! 동생 걸 몰래 뺏어먹는 느낌으로 몰래 구멍만 뚫어서 살짝살짝 드셔야 돼요.
동생이 왔을 때, 아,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하고 깠는데 까져 있으면 안 되잖아. 그러면 뒤로 먹어야지. 얍! 짜라잔. 잠깐만, 내가 내 무덤을 판 것 같은데? 아니, 아이스크림은 딱딱한데 어떻게 빨대로 먹어요? 와, 악마들. 그리고 제가 세계 최초 아이스크림 뒤로 뚫어서 빨대로 마시기 도전. 음!
오!
음! 나왔다. 쥐똥만큼.
그거 그만 드시고 이거 뚫어보세요.
이거 안 뚫으면 안 돼요? 이거 다 먹게 할 거잖아!
물은 사람의 몸에 좋습니다.
<laughs> 어!
이번에 특별히 큰 빨대!
이빨대 안 준 게 어디입니까? 고마, 감사합니다. 도전!
자, 그 물 다 마시시면은 다음에는 이 콜라!
잠깐만, 이렇게 마실 걸 마시게 해놓고 콜라를 마시라고? 나 안 마셔, 안 마셔. 아, 뭐야. 아, 그냥, 아, 나 이거 마실래. 어, 뭐야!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에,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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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어, 뭐야, 뭐야. 어? 가짜팔.